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화분 오늘 또 올려봅니다. 네, 할인에 할인 전국 최저가로 네, 올려봅니다. 자, 백십육 번부터 갈게요. 자, 더우 인형이고요. 가로가 구, 높이가 십, 두 개 사만 원짜리, 두 개 이만 팔천 원에 갑니다. 어, 이렇게 한, <laughs> 자, 두 개. 한 쌍 이렇게 생겼고요. 네, 화분이고요. 네. 어, 여러 가지, 어, 이렇게 넓게, 넓적한 모양도 있고요. 네, 앞에 보고 있는 모양도 있고. 자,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 네. 자, 백십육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 두 개 사만 원짜리, 두 개 이만 팔천 원에 갑니다. 또 할인했어요. 전에보다. 백십칠 번 가로가 칠 점 칠, 높이가 십삼 점 오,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어, 이거는 <laughs> 두 개가, 어, 다른 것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한 쌍밖에 없어요. 이거는 두 개밖에. 백십칠 번 네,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백십팔 번은 어, 하늘색이 다 떨어졌고 이 색만 남았어요. 이 색을 더 많이 좋아하시긴 하더라고요. 박스가, 이 박스가 트니까 한 박스가 남았네. 자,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보홍이고요. 네, 그, 어, 하늘색이 있었는데 하늘색은 다 떨어졌어요. 근데 이 색만 남았습니다. 어, 받침대도 있고요. 네, 이렇게. 자, 백십팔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자, 백십구 번입니다. 수지화분이고요. 가로가 구, 높이가 십사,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네, 이렇게. 어, 옆에가 이 모양이 없는 게 있고 있는 게 있고 그러네요. 다 있는 게 아니고. 네. 무광도 있고 유광도 있고. 네. 완전 튼튼하게 잘 만들어진 화분이에요. 백십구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사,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백이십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얘는 물마름 좋은 화분이고 엄청 가볍습니다. 얘는 어, 네 개 남았어요. 딱 네 개. 자, 두 개, 하나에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백이십 번입니다. 자, 백이십일 번 신발입니다. 가로가 십삼, 세로가 오 점 오, 높이가 십사 점 오, 네, 아, 높이가 십사 점 오니까 사 점 오. 네, 죄송합니다. 이만 원짜리 두 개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얘는 이렇게 한, 어, 짝이 없고 똑같, 두 개 다 똑같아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음, 한 방향으로 돼 있어, 이게 두 개가. 자, 백이십일 번. 네, 가로가 십삼, 세로가 오 점 오, 높이가 사 점 오. 네, 사 점 오도 더 되겠는데? 자, 이만 원짜리 두 개 만 이천 원에 갑니다.
백이십이 번도 한 쌍 남았습니다. 집입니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육 점 팔, 이만 원짜리 두 개 만 원에 갑니다. 어, 두 개 이만 원인데 두 개 만 원. 네, 절반 가격에 드려요. 집 백이십이 번이었습니다. 딱 한 쌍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 백이십삼 번은 다나공방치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점 오, 네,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얘는 사각이고, 네, 요렇게 뺑 둘러서 생겼는데, 어, 사각. 위에는, 어, 이렇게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고, 그 다음에 흰색도 있고, 검정톤도 있습니다. 검정톤도 이쁘죠? 네. 자, 파란색, 흰색, 분홍색은 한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백이십삼 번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점 오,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백이십사 번도 두 개 남았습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팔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얘는 절반 가격이죠. 자, <laughs> 얘는 수입입니다. 두 개 딱 남았어요. 백이십사 번 팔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백이십오 번입니다. 부흥이 엄청 큰 부흥입니다. 얘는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이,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이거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 요거는, 어, 하늘색하고, 네, 요렇게, 어, 미색하고 아이보리색하고 두 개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 색깔, 네, 두 가지 색깔 중에서 고르시면 되고, 두 개 하실 분은, 음, 두 개 다 하시면 되고, 네. <laughs> 부엉이 어, 모양 내는데도, 어, 디피하는데도 좋을 것 같고, 카페 같은 데 심어놔도 멋질 것 같습니다. 자, 백이십오 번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백이십육 번 가로가 십이, 세로, 세로가 칠, 높이가 육. 자, 두 개 이만 원짜리 두 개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얘도 다섯 쌍밖에 없습니다. 어, 얘는 한 짝이 똑같은, 어, 똑같이 방향이에요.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어, 자, 이렇게 드리고, 요거는 마지막, 예, 주문하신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 두 개 이만 원짜리 두 개 만 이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칠 번 두 개 남았습니다. 네, 재고들이 많이 빠져서 이제, 어, 많이 썩 안 남았어요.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이, 만 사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전국 최저가로 파니까, 네, 이렇게 얘도 팔천 원이면 정말, 어, <laughs> 뭐든 심어도 이쁜 화분입니다. 백이십칠 번, 자, 만 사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팔 번도 국내분이고, 네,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점 오, 네, 사천 원짜리인데 네 개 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색깔은 거의 이 색만 많이 있고, 이 색은 별로 없고, 자, 네 개 만 원 골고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십팔 번. 백이십구 번은 어, 군화입니다. 오 코, 오 코, 오 코. 그 다음에 가로 구, 높이가 십. 자, 이만 원짜리 두 개 만 이천 원에 갑니다. 두 개 이만 원짜리, 자, 만 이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코입니다. 오 코. 네.
이가 많이 나가고 또 들어와가지고 많이 남았네요. 백이십구 번, 자, 이만 원, 두 개 이만 원에, 네, 두 개에 만 이천 원까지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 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 점 팔, 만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이렇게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제가 만 원짜리 하겠나? 이렇게 국내분이고요. 백삼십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 점 팔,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자, 얘는 수지화분이고요. 네, 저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삼, 만 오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얘는 와인잔 같이 생겨가지고, 네, 여러 가-, 모양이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 물빠짐도 있고, 네, 이렇게 이 색깔도 있고, 색깔이, 어, 여러 가지 색깔이 있네요. 자, 백삼십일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삼, 만 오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자, 호박도 하나, 둘, 셋, 네 쌍 남았습니다. 호박 네 쌍. 네. 가로가 백삼십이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팔, 두 개 이만 원에, 이만 원짜리 두 개에 만 원에 가겠습니다. 두 개에 만 원. 저 원가도 안 되는 가격이죠. 자, 호박, 어, 한 쌍에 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이 번입니다. 백삼십삼 번 가로가 육 점 오, 높이가 칠. 자, 하나에 삼천 원짜리. 자, 여섯 개에 만 원입니다. 육삼십팔만 팔천 원인데, 어, 만 원에는 그 가격이면 팔천 원이나 할인된 가격이었고, 여섯 개. 자, 색깔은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삼십삼 번 여섯 개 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 가기 전에 이것이 얼마짜리냐? 자, 만 육천 원짜리인데, 자, <laughs> 개구리 삼형제 있고, 이렇게 화분입니다. 얘는. 네, 수입이고요. 자, 이거. 얘네들은 육천, 만 육천 원짜리인데 제가 팔천 원에 드리고, 절반 가격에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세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laughs> 자, 얘는, 어, 만 사천 원짜리인가? 하여튼 얘는 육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는, 얘는 새는, 어, 칠천 원. 이것도 만 사천 원짜리 같아요. 칠천 원. 네, 칠천 원, 육천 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번 백삼십사 번. 네, 얘는 이제 이거 전부에 엄청 많이 나왔거든. 엄청 많이 들어와가지고 몇 박스 들어왔는지 몰라요. 어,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일 점 오, 팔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얘도 절반 가격에 가는데요. 어, 아래가 요거 잠깐씩 이렇게 금이 갔는데 쓰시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네, 만들면서 요렇게, 예, 어, 밖에 노지에다 놔가지고 얘네들이 좀, 어, <laughs> 안 좋은데 괜찮은 것도 있네요. 자, 한 개에, 어, 팔천 원짜리. 자, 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절반 가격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네, 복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